유방암은 여성에게 가장 흔하게 발병하는 암 중의 하나입니다.
네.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 보건복지부가 발표한 국가암등록 통계에 따르면 여성 암 발생 순위 일 위, 그리고 여성암 사망 순위 오 위를 기록할 정도로 많은 여성들이 유방암 투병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음.
아니, 따져보면은 우리 연예인 선배들 중에서도 유방암 걸린 분들 뭐 기사를 통해서 우리가 많이 또 접할 수가 있거든요.
음.
네, 연예계도 많은 분들이 투병하셨고 또 지금도 투병하고 계시죠. 그래서 오늘은 중년 건강의 첫 번째 적, 유방암에 대한 십 분 특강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선생님, 요즘 유방암 환자가 그렇게 늘어난 이유가 도대체 뭔가요?
예, 그 이유는 유방의 특징 때문입니다. 여성의 유방은 유즙을 생산하는 유엽, 그리고 유엽과 유두를 연결하는 유관 등의 유선 조직과 그 유선 조직을 지지하는 지방, 그리고 쿠퍼 ligament라고 불리는 결체 조직,
어.
음.
그리고 림프관으로 굉장히 섬세하고 복잡하게 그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유방을 구성하는 조직 어디서든 발생할 수 있어 다른 암에 비해서 종류도 다양하고 또 전이나 이런 부분에 더 취약한 편입니다.
일단 종양 얘기 들으면 아무래도 이게 이제 암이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죠?
음.
진짜 가슴이 철렁하거든요.
맞아요.
음.
네, 맞습니다. 예, 흔히들 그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꼭 암이 아니더라도 유방에 생긴 덩어리를 모두 종양이라고 부릅니다.
음.
음.
예, 가장 흔하게 생기는 암이 아닌 양성 종양은 이러한 섬유선종인데요.
음.
예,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의 자극에 반응해서 유선 조직이 증식하기 때문에 이십, 삼십 대 젊은 여성분들에게 특히 많이 나타납니다.
음.
어, 섬유선종 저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요.
어. 예.
어.
예. 그리고 또 유관 내에 이러한 유두 모양의 혹이 만들어져서 유관 내 유두종이라고 불리는 양성 종양도 있습니다.
음.
이제 이 유두, 유관 내 유두종이 중요한 이유는 유방암처럼 유두에서 혈성 분비물이 나오는 그런 증상을 보이기
음.
음.
때문입니다.
음.
그래서 꼭 알아두셔야 하는 그런 양성 종양입니다.
음.
음. 지금 말씀하신 것들이 양성 종양이면 유방암은 그러면은 음성 종양인 거예요?
네. 아닙니다. 원래 양성의 반대말은 음성이 맞잖아요.
네.
네.
근데 유방암에서는 악성 종양이라고 부릅니다.
어.
음.
아.
음.
예, 왜냐하면 유방암은 대부분 침윤성을 가집니다. 그래서 즉 주변으로
음.
아.
퍼지려는 성질이 강하다는 얘기죠.
<gasps> 오.
예. 이렇게,
네.
예. 예.
어, 아.
이렇게
어.
검은 잉크가
와, 금방 퍼져.
어.
깨끗한 물을 오염시키듯이 뼈나 폐, 뇌 이런 여러 장기에 전이시키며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어. 음.
어, 저 탁해진 물이 제 몸속에 막 퍼진다고 생각하니까 저 정말 너무
어.
음.
끔찍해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유방암 환자가 굉장히 많다는 사실입니다.
어.
음.
지난 이천이십 년 전 세계에서 약 이백이십만 명의 유방암 환자가 발생을 했고요.
음.
전체 여성암의 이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사망률 또한 십오 퍼센트 정도로 가장 높습니다.
음.
네.
사망.
와.
예, 국내에서 집계된 유방암 환자도 매년 증가해서 이천십구 년에만 이만 구천칠백사십구 명이었습니다.
아.
어.
아, 근데 이게 보통 암에 걸리면 엄청 아프다고 하잖아요.
음.
네.
그러면은 유방암도 통증이 좀 어마어마한가요?
음.
사실 유방암 자체로는 통증이 거의 없는 경우가 많, 네,
음.
어.
음.
대부분이고요. 또 일부는 약간 찌릿찌릿한 그런 통증을 보이기도 하는데 되게 가벼운 수준입니다.
어.
그래서
음.
음.
근데 피부가 빨갛게 부어오른다거나 어떤 열감을 수반한 통증이 나타날 때는 이미 유방암이 상당히 그런 진행된 상태입니다.
어.
어.
아니 이렇게 통증이 미비하면은 어 확실히 딱 발견하기가 어려운 거잖아요.
네.
그렇지만은 않은 게 유방암은 이렇게 자가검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예.
음.
보통 우리가 다섯 손가락 있으면 첫째와 둘째를 빼고 이 나머지 세 손가락이 가장 민감한 손가락입니다. 그래서 이 손가락을 보고 여기 위에부터 시계 방향으로 돌려가면서 가슴을 만져보고, 그
음. 어.
음.
다음에 여기 가슴 만지면서 또 겨드랑이까지 또 빼놓지 않고 만져보셔야지 자가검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리고 또 유두를 가볍게 눌러봐서 이제 혈성 분비물이 나오는지 그때 확인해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분비물 같은 거 나오는 거는 체크를 할 수
음.
어.
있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압력을 어느 정도 해야 될까요?
맞아요.
뭐 그렇게 아프지 않게 가볍게 만지시면 됩니다.
음, 음,
예.
예. 그럼 이거 좀 만져만 보면은 알 수 있어요? 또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이게 또 만져보는 만큼 이게 중요한 게 관찰하는 건데요.
네.
이제 유방은 양쪽이 이제 서로 대칭되는 장기입니다. 그래서 어떤 유방의 크기나 모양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양쪽 유방이 서로
음.
음.
대칭을 이루지 못하는지, 이제 이 피부가 오렌지 껍질처럼 두꺼워지는지, 그리고
아. 어.
아.
암이 안쪽에서 피부를 끌어당겨서 움푹 패이는 그런 증상이 나타난다 그러면 유방암을 의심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이 유방암을 사전에 예방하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있을까요?
음.
그 안타깝게도 유방암의 백 퍼센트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없고요.
네.
어.
이제 나이나 유전적인 요소는 이제 우리가 어떻게 통제할 수가 없으니까요.
네.
하지만 우리는 이제 통제할 수 있는 부분도 존재를 하는데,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모두 한번 일어나 보시겠어요?
네.
어?
예.
어, 음.
어, 일어나서 뭐 할 수 있어요?
일어나요? 일어나서 뭐 할 수 있나? 왜 왜 일어서요?
자.
예,
어.
왜 일어나서?
예, 유방의 건강을 지키는 레시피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의자 중독에서 벗어나라.
어.
의자 중독이요?
아, 의자
예.
아, 근데 대한민국에서 의자 중독 아닌 사람이 있나요?
중독.
저 지금 바로 또 앉고 싶은데.
안 돼, 안 됩니다.
<laughs>
근데 이렇게 앉아있는 시간이 길수록 건강에 미치는 악영향도 커질 뿐더러 유방암 위험도 높아지는데요.
어, 진짜?
음.
실제 연구에서 앉아있는 시간이 길수록 세 가지 호르몬의 수용체가 없는 삼중 음성 유방에 걸릴 확률이 약 백사 퍼센트나
네?
백사 퍼센트?
높아졌다는 그런 결과가 있습니다.
음.
예, 평소에 생활할 때에도 오래 앉아있지 말고 틈틈이 일어서서 움직이려고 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합니다.
음.
음. 그 운동, 운동하는 소리네.
아, 그럼 뭐 이렇게 일어선 김에 뭐 체조라도 하고, 예.
예? 예,
스트레칭이라도 좀 이렇게.
어.
스트레칭도 하고 체조도 하고 예, 좀 하고 앉아야겠어요.
그래서 준비한 유방 건강 지키는 다음 레시피는 바로 스트레칭을 해라입니다.
아
아.
오, 어, 어, 이상준 씨, 와.
스트레칭. 어.
아, 의사 선생님이 또 칭찬을 해주니까 이 정도면 저도 어디 가서 의사라고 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 뭐 제가 먼저 말한 것
아, 그러셔도 됩니다.
상준 씨,
같은데?
예,
예?
구속돼?
예, 그러셔도 됩니다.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아, 하나 맞췄네, 하나. 예.
<laughs>
유방은 겨드랑이와 이제 가슴을 연결하는 그런 부위잖아요.
네네.
네.
네.
그래서 어깨와 이런 가슴을 열어주는 스트레칭이
음.
오.
림프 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어.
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예, 양팔을 벌려서 어깨
예?
어.
높이에서 이제 크게 원을 그려주세요.
네. 원.
이제 예, 그래서
어.
아.
앞으로 열 번,
오, 시원해.
아,
그리고 예,
와,
오.
뒤로 열 번.
시원하다.
어, 근데
예, 그리고 뒤로
야, 이거
시원하죠?
네.
아무것도 아닌데 시원하네.
엄청 시원해요. 오.
이, 이 가슴, 대흉근, 소흉근 운동시키는 것 같아요.
이 가슴. 음. 대요. 오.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이게 막 움직여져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가슴을 펴서 열어주는 겁니다.
네, 네, 네.
예.
예, 이렇게 이제 가슴을 열고
어.
음.
어깨를 움직여주면 림프 순환은 물론 혈액 순환에도 크게 도움이 됩니다.
아.
아.
오.
마지막으로 가장 강조하고 싶은 중요한 레시피는 뭘까요?
어.
가장 중요한 레시피요?
레시피?
예,
레시피?
레시피?
예, 바로 병원하고 친해져라입니다.
어.
아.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방암은 조기에 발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예, 삼십 세 이상일 때에는 매월 유방 자가검진을 하셔야 되고
음. 매월.
아.
삼십오 세 이상일 때에는 이 년마다 병원에 가셔서 진찰을 받으시는 것 좋습니다.
음. 이 년마다.
음.
음.
혹시 마지막으로 꼭 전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실까요?
예, 매년 시월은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와 세계유방암학회에서 정한 유방암 인식의 달입니다.
음.
음.
예, 오늘 제가 전해드린 특강으로 유방 건강을 지키고 조기 발견해서 우리 건강을 해치는 적 반드시 물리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